안녕하세요. 저는 동동이옵니다. 허허이. 오늘 해볼 게임은요, 냥코대전쟁 트레저 페스티벌이 십삼 분 남았습니다. 빨리 가죠. 출발! <laughs> 바로 갑니다. 이집트에서는 나방이 나온다고 하네요. 나방. 돈 주는 애가 보스라니. 하하하. 와, 이집트 피라미드. 와, 저도 이제 이집트 피라미드 한번 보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이집트 놀러 가보지 못했네요. 혹시 놀러 가신 분 있나요? 와, 이집트 피라미드는 또 어떻게 생겼을지 참 궁금한데 오랜만에 피라미드를 보니까 생각이 났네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일단 여기는 나방이 나와가지고요, 요렇게 퍼펙트랑 그리고 불끈이 살짝 이제 사정거리 있는 애들을 데려와 봤어요. 좋았어, 좋았어. 나방 출연. 그러면은 우리는 에어린이다. 자, 표류고양이까지 뽑아줬어요. 으, 파리 좀 치워야겠다. 으. <laughs> 자, 갑니다. 허이, 허이, 허이. 아이고, 와, 장난 아닌데요? 표류고양이가 지금 한 방에 죽었어요. 역시 이제 나방이 무시할 게 아니에요. 그냥 나방은 무시할 만한데요, 에이리언 나방은 장난 아니에요. 자, 받아라 에어린. 어우, 에어린까지 죽었어요. 와, <laughs> 끝판왕 디테를 뽑아야 되나요? 장난 아니구만. 앞에서는 샤리의 멍멍이들이 싸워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서 나방 애들이 에헤헤헤, 내가 바로 뒤에서 공격하는 애다, 이렇게 하고 있네요. 안되겠다. 정의구현 뒤태야 가자. <laughs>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고충이 있구나. 뒤태 없으신 분들은요, 나방이랑 꽤 장기전을 할 것 같네요. 하지만 체력 강한 애들 끌고 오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뒤태야! <laughs> 좋았습니다. 이제부터는 파리의 공격이 제대로 먹힐 겁니다. 좋았어, 좋았어. 일단은 고기방패 튼실하게 뽑아주고 그 다음에 퍼펙트도 많이 많이 한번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한 번에 엄청 많이 죽이긴 하네요. 무섭긴 무섭지만 이렇게 죽었습니다. 하하하. 일단은 제가 볼 때는 퍼펙트를 많이 쌓으면은 나방 충분히 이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끝났고요. 우선은 이제 이집트도 클리어. 트레저 페스티벌이 지금 십 분 정도밖에 안 남았거든요. 바로바로 가볼게요. 이집트가 이제 끝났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제 퍼펙트랑 그리고 드래곤 써도 괜찮을 것 같죠? 드래곤이 아마도 이제 나방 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바로바로 가보도록 하죠. 시간이 없습니다. 오, 구 분, 구 분. 지금 이제 구 분 남았어요. 사하라 사막에서는 알파카가 또 나온대요. 그 친구 아시죠? 저번에 이제 제가 썸네일까지 제작을 했던 알파카 그 친구. 진짜 알파카가요, 너무나 귀엽더라고요. 귀여워요. <laughs> 일단은 사하라 사막도 빠르게 가볼게요.
돼지대 광벽, 돼지대 광벽. 보다 못한 하양마양이 나와서 야, 저 광벽도 처리 못하냐? 내가 상대해줄게 하면서 싸워주고 있네요. 어차피 이제 알파카가 나오기 때문에 알파카의 하드 카운터 디테를 데려왔습니다. 와, 디테는 여러모로 쓸데가 많아요. 좋았어, 좋았어. 일단은 하양마양을 봉인시켜보죠. 너의 메론 공격은 파리로 상대하는 것이 맞구나. 내 파리, 내 파리를 너의 메론 공격에 선사하노라. 자, 가자. 슉슉 슉슉 슉슉. 호호, 멈춰버렸어요. 좋았어, 좋았어. 나머지 애들도 빠르게 뽑아주죠. 지금 이제 한 칠 분 남았나요? 에... <laughs> 아, 진짜 트레저 페스티벌인데 한 번 정도는 금색 나와줘도 되지 않나? 와, 여기는 장난 아니구나. 어마어마하네요. 지금 알파카만 나오는 줄 알았더니 쿠만추까지 나와가지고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사거리가 긴 애를 무조건 가져오셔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파리도 많이 쓰면은 좋을 것 같군요. 좋았어, 좋았어. 이제 쿠만추가 좀 있으면은 죽을 겁니다. 쿠만추 잘 가시게요. 잘 가시게 쿠만추. 좋았어, 디테야. 아쇼. 좋아요. 좀 있으면은 쿠만추 죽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안 죽고 있네요. 디테야, 한 방 더 부탁한다. 알겠어요. 하시치 머셔. 어우, 쿠만추 몸빵이 장난 아니에요. 디테한테 지금 한 네 방 맞았나요? 그래도 안 죽네. 일단은 빨리빨리 뽑아주죠. 좋았어, 좋았어. 디테야, 한 방 더. <laughs> 쿠만추는 일단 죽었고요. 그 다음에 알파카만 남았는데요. 제가 볼 때는 알파카보다 이제 성을 더 빨리 때릴 것 같네요. 성 체력이 점점 깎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 뒤로 밀려가지고 이제 성부터 먼저 때리면요, 바로 이제 끝날 것 같습니다. 짜잔, 끝났습니다. 사하라 사막 클리어. 금색 나와주나요? 아, 평범한 오아시스 좀 아쉽습니다. 자, 그 다음 지금 오 분 남았죠? 바로바로 가볼게요. 육 분 남았네요. 바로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나에서는 아까 상대했던 하양마양이 뭐 보스라네요. 무난한 스테이지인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랜드마크가 초콜릿이잖아요. 가나 초콜릿이랑 가나랑 연관성이 있나? 어? <laughs> 모르겠네요. 자, 일단은 아니 감히 석궁양돌이가 있는데 천사를 내보내. 자, 가자 석궁양돌이. 삐삐삐삐. 한 방 더. 삐삐삐삐삐. 좋았어, 좋았어. 일단은 천사 빨리 제거해주고요. 지금 이제 하양마양까지 나왔어요. 하마만 진짜 떼거지로 나오는군요. 엄청나게 무섭다. 자, 이러면은 이제 페루고양이 갑시다. 얘가 이제 에이리언을 정지시켜줘가지고 참 잘 쓰고 있어요. 허이 허이.
좋았어. 한 번 더. 허이 허이. 아, 잘 안되네. 요즘 내 실력이 떨어졌나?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가자. 그 다음에 디테까지 뽑아줬어요. 좋았어, 좋았어. 와, 하양마양 장난 아니네. <laughs> 많이 나오긴 많이 나와요. 제가 이제 고기방패 진짜 킬러라서 엄청나게 제거하죠. 하지만 죽었다는 거, 죽었다는 거 좋습니다. 지금 이제 하마 애들이 다 죽고 물개 애들이 나오고 있네요. 물개, 물개. <laughs> 하지만 죽고 있는 모습 잘 가시게요. 한 명씩 다 죽고 있네요. 얘만 죽으면은 이제 가나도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이제 퍼펙트랑 석궁양돌이 있으니까 어마어마해요. 좋아요. 가나에서는 과연 최고급 보물이 나올지. 도대체 트레저 페스티벌인데 왜 최고급 보물이 안 나옵니까? 한 번에는 절대로 안 나오는 겁니까? 자, 가나 클리어 제발. 짠짜란 짠짜잔짠. 아니, 이거 말고요. 이거 말고요. 아, 조잡한. <laughs> 자, 그 다음 바로 가볼게요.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빨리 가야 합니다. 지금 이제 사 분 남았어요. 남아프리카 가보도록 하죠. 남아프리카에서는요, 찡찡이 아시죠? 징징아 걔랑요 이제 사이버엑스가 또 나온다고 하네요. 이번에는 코뿔소 애들이 저를 괴롭히는군요. 사이버엑스가 몸빵 장난 아닌 거 많이 보셨죠? 그래서 이제 파리 애들을 많이 모을 것 같아요. 자, 가자. 표류고양이야. <laughs> 미래편에서는 진짜 얘가 마음에 드네요. 얘가 없으시면요, 사이킹 냥코 쓰셔도 돼요. 걔는 이제 느리게 한단데 그래도 걔도 엄청 좋다고 합니다. 자, 우선은 찡찡이가 지금 뒤에서 헤헤, 내가 바로 뒤에서 공격하는 야비한 친구지 헤헤 이러면서 공격하고 있는데요. 저도 이제 야비한 친구를 꺼내야 될 것 같네요. 아이고, 이거 사이버엑스까지 나오고 돈 좀 살짝 모아주도록 합시다. 제가 바로 야비한 친구 디테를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하하하. 가자 디테야. 와, 이거 코뿔소 몇 명이야? <laughs> 지금 이제 사이버엑스랑요 빨간색 코뿔소랑 겹쳐가지고 몇 명인지 모르겠어요. 디테야 활을 당겨라. 좋았어. 일단은 한 명 죽었고요. 에어링까지 뽑아주죠. 다 나와주세요. 좋았어. 와, 점점 밀리는 거예요 이거? 밀리는 건가? 설마? 설마 밀리는 건 아니죠? 근데 빨간 코뿔소가요 돈을 엄청 많이 주는데요. 순식간에 이제 레벨 팔까지 돈을 올려버렸어요. 이게 바로 빨간 코뿔소의 배신. <laughs> 하하, 찡찡이 일단 죽었고요. 아, 나보다 사거리 긴 애가 있었구나. <laughs> 집게리아 나가야겠다. 집게리아에서 뚱이를 만나고야 말 거야. 저번에 이제 제가 이거 했더니 거기 집게리아죠? 아니요, 전 똥인데요? 이거 했더니 에, 이거 그거 별로예요 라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괜찮은데 왜 별로라고 하시지? <laughs> 자, 우선은 사이버엑스 제거해보도록 합시다. 죽었다. <laughs> 지금 이제 몇 분 남았지? 오 분 남았나? 지금 초스피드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아, 만약에 그리고 미래편 하다가 막히시면요, 앞에서 자기가 깼던 거 보물을 차근차근 모으시고 하는 게 좋아요. 저도 이제 보물 한 열다섯 개 정도 모았는데요. 사실 약간 불안해요. 그런데 지금 깨고 있긴 하네요. 일단은 보스는 못 깰 것 같고요. 보스 가기 전에는 보물 한번 쫙 다 모아준 다음에 보스 도전해보려고 해요. 자, 남아프리카도 이렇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자, 제발 최고급 보물 한번 나와주세요. 아니, 이거 트레저 페스티벌인데 너무하잖아. <laughs> 아니, 이러면은 트레저 페스티벌에 한 보람이 없잖아요. 자, 아르헨티나 마지막 갑니다. 들어가, 들어가. <laughs> Yes! 사십 초의 기적 들어왔습니다. <laughs> 사십 초 만에 들어온 아르헨티나. 이거 적용되겠죠? 트레저 페스티벌. 계속 한번 가볼게요. 아르헨티나에서는 섀도우 복서랑 샤리의 멍뭉이 지금 나오는 이 친구요. 얘네들이 떼거지로 나온대요. 성을 치면은 떼거지로 나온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인지 감당이 안 되네요. 일단은 에일리언은 잘 나오지 않는 걸로 봐서는 표류고양이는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협곡양돌이가 있어가지고 그나마 좀 안심이 되긴 한데 일단은 빠르게 한번 뽑아주죠. 좋았어. 지금 이제 성 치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아유, 고양이 군단이네 이거 완전. 헤헤, 너네도 고양이면은 우리도 고양이야. 가자. <laughs> 귀여운 애들끼리 붙고 있어요. 야, 너 키 큰 애도 좀 데려왔네. 이건 좀 반칙 아니냐? 아니, 이거 지우개인데? <laughs> 지우개 드립 좋습니다. <laughs> 아, 이거 지우개같이 생겼어요 여러분들. 안 그래요? 아니, 이렇게 생긴 지우개 저 샀었는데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아, 진짜입니다. <laughs> 자, 지금 이제 아르헨티나 가보도록 하죠. 근데 이분 누구시지? 어디서 많이 본 분인데 누구신지 잘 모르겠어요. 자, 갑니다. 우선은 지금 많이 나온다고 했으니까 음, 에어린을 한번 뽑아주죠. 에어린 나와주세요. 그 다음에 가펙트 나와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그냥 고기방패만 엄청나게 뽑으면은 아르헨티나 밀리지 않겠죠? 와, 많이 나오긴 많이 나오네요. 지금 보시면은 한 마리 나왔는데? 어? <laughs> 잠깐만요. 한 마리, 아, 아니구나. 두 마리 나왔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그래도 고기방패 엄청 많이 없어졌어요. 어디 갔냐 이거. 순식간에 없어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후속타한테는 안 될 것이에요. 자, 가자 얘들아. 원투 원투 한번 하다가 바로 이제 죽어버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돈이 왜 이렇게 많이 차요? 뭐야 이거 만 육천오백 원이에요. 계속 뽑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자, 이렇게 아르헨티나 디테가 오기 전에 끝났습니다. 아! 나가 오기 전에 끝나다니. 안돼, 나 활 한 번만, 한 번만 그만 때리라고. 안돼.
<laughs> 끝났습니다. <laughs> 자, 제발 마지막 트레저 페스티벌. 아니 <laughs> 진짜, 아니 뭐야 이게. <laughs> 자, 아무것도 안 나와요. 너무하네. 요번에 트레저 페스티벌에서 한 다섯 개 했나요? 그런데 아무것도 나와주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제 미래편 많이 왔죠? 반은 넘었어요. 삼분의 이 정도 했나요? 그 정도 한 것 같은데 보물을 삼분의 일밖에 못 모아가지고 빨리빨리 요런 것들 다 모아줘야 합니다. <laughs> 언제 모으지? 자, 그래가지고 이제 부유대륙이랑 다른 제가 볼 때 보물 모으고 도전하는 게 좋겠죠? 음, 일단은 안 모으고도 한번 해볼게요. 얼마나 강한지 일단 체험해보고, 아, 역시 안 되는군요, 이렇게 말을 바꾼 다음에 바로 이제 보물 모은 다음에 도전하면은 훨씬 더 쾌적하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 아니, 동소령 남았잖아요. 동동님, 동소령 남았잖아요. <laughs> 아, 뭐 다른 것도 해야죠. 뭐 다른 거 사실 할 게 있습니다. 예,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허이.